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그 시월에 새롭게 이제 시작되는 새- 신제품, 어, 새롭게 출시되는 신제품이나 그다음에 병, 뭐 진행되는 프로모션 같은 거를 말씀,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그게 이제 중간에 바디키까지만 하고 끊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들에 대해서 말, 시월에 새로운 소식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새로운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예. 예. 예, 첫 번째로는 이제 이 그 뉴트리 파이토 프로틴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단백질이죠. 예, 단백질 제품인데 이 제품이 지금까지는 사백오십 그램짜리만 판매가 됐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번에 구백 그램, 예, 두 배의 용량의 대용량 제품이 출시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팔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예, 약 팔 퍼센트니까 보통은 십 퍼센트라고 쓸 수도 있는데, 이렇게 또 암웨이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쓰는 이런 홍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홍보가 아니라 이게 우리 같은 에이비오들에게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예, 굉장히 타이트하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데요. 예, 팔 퍼센트가 가격이 저렴해져서 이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모든 제조하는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데요. 제조할 때는 이렇게 대용량으로 하면 싸질 수밖에 없죠, 가격이. 그 이유는 첫 번째는 뭐 양이 늘어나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그 원료의 단가가 떨어질 거고요. 왜냐면 더 많은 양을 하니까 뭐 그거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고, 또 근데 그거보다도 더 이렇게 대용량이 되거나 이렇게 커져, 커지거나 한꺼번에 뭔가를 했을 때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바로 포장재. 예, 포장재, 포장재. 이 포장하는 이거를 이 암웨이의 모든 제품, 뭐 화장품, 이 건강기능식품뿐만 아니라 화장품이나 세제까지도, 예, 모든 이런 플라스틱 재질처럼 생긴 이런 포장 용기는 플라, 플라스틱이 아니고 전부 다 밀랍을 이용하는 제품입니다. 밀랍을 이용하는 포장 용기거든요. 그래서 환경에 해가 없게, 플라스틱은 땅에서, 땅에 이 우리가 묻어도 뭐 백 년 가야, 백 년 가야 뭐 절반 정도 녹거나 이렇게 그 분해가 되는데, 미생물이 분해를 할 수 있는데, 이 밀랍 같은 경우에는 초자, 양초잖아요. 양초 같은 경우에는 뭐 태운다고 해서 뭐 나쁜 그런 유해 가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땅에 들어가도 굉장히 빠르게, 예, 미생물이 분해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물, 그런 재료인데요. 예, 이 전부 다 밀랍으로 이제 만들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어쨌거나 뭐 밀랍으로 만들든 플라스틱으로 만들든 중요한 건 이것, 이 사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의 통에 들어가는 포장 용기의 원료와 재료와 그 다음에 하나의 이 구백 그램짜리 하나의 포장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포장 그 재료의 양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우리가 그 제가 그 전에 뭐 공기청정기나 뭐 정수기 같은 거 설명을 드릴 때 그 표면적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잘게 쪼갤수록 표면적이 더 넓어진다. 그거는 뭐 잘게 쪼갤수록 이 공기 중에 닿는 면적들이 뭐 외부하고 닿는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더 표면적이 넓어진다라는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표면적이 넓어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더 많은 부피를 차지한다는 의미인 거고, 그, 그러니까 이렇게 사백오십 그램짜리에서 구백 그램짜리가 되면 뭐 원료에서의 단가도 떨어지겠지만, 예, 근데 더 많이 가격에 조정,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이 포장재죠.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예, 크게 만들 수 있는데 작게 만든다는 얘기는 기술력이 없거나 아니면 일부러 비싸게 팔고, 팔기 위해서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예요. 예, 그런 면에서 따져놓고 보면, 예, 암웨이 정수기의 필터는 하나로 되어 있거든요. 원 일체형으로 하나로 되어 있는데 그 외에 지금 시중에 판매하는 모든 가정용 정수기의 필터는 최소 두 개, 좀 많으면 세 개, 더 많으면 뭐 네 개, 다섯 개까지 되어 있는 것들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그거를 하나로 합칠 수 있는 기술이 없거나 아니면 뭐 일부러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필터 값이, 필터 값은 정수기를 판매하면서 필터 값을 많이 올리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필터 값이 비싸면 유지비가 많이 든다고 생각이 들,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고객들이 생각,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필터 값을 많이 비싸게 받지 않거든요. 그래, 그런 걸로 따지면 기술이 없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지금 이, 음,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그 대용량이 나오면서, 예, 구백 그램짜리 대용량이 나오면서 이제 가격이 또 조금 저렴해지게, 예, 저렴한 가격에 나와서 이 타-, 프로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통들로 이렇게 사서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뭐 자주 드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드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예, 큰 통, 큰 사이즈, 딱 두 배 되는 사이즈로 나왔으니까, 어, 조금 더 우리가, 예, 가성비도 높아졌고, 그래서 이렇게 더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틴이 우리 몸에서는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뭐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면요. 자마라는 그 미국 의사협회지가 있는데 거기에 도쿄의 국립암센터에서 연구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떤 연구를 했냐면 굉장히 대규모로, 대규모로의 연구를 했는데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사람과, 예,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 단백질의 섭취율을 사 퍼센트만 식물성으로 대체를 해도 전체 사망률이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심혈관 질환 관련 사망률은 사십이 퍼센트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굉장히 네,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죠. 그런데 암웨이의 이 파이토 뉴트리, 이 파이토 프로틴은, 뉴트라이트의 파이토 프로틴 이 단백질은 백 퍼센트 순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대두나 밀, 완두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식물성 단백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미노산 스코어가 백이에요. 예, 이 아미노산 스코어가 백이라는 얘기는 필수 아미노산, 불필수 아미노산, 모든 아미노산들이 다 잘 적절하게 배합이 돼 있어서 우리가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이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 단백질이 분해가 돼서 우리 몸에서 쓰일 때는 이제 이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되는데, 그때 이 아미노산 스코어가 백이면 그것이 굉장히 잘, 예, 아주 좋, 이 백 퍼센트, 백이라는 얘기는 그 가장 양질의, 예, 가장 양질의 이, 어, 그, 그 아미노산의 그 단백질을, 단백질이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백이다, 백십이다, 이 백을 넘어가는 건 의미가 없고요. 예, 백이냐, 백보다 작으냐, 이게 가장 좋은데 이 백이 완벽한 단백질을 얘기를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계란, 뭐 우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있는 단백질이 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기준이, 그 기준의 단백질들, 그 계란이나 우유가 가지고 있는 단백질의 아미노산들이 얼마나 다 들어있느냐를 봐서 그 아미노산 스코어가 이제 그거의 비율로 해서 맞춰지는데, 이 아미노산 스코어가 백이라는 수치의 의미는 그렇게 이제 그냥 완벽하다라는 의미이고요. 근데 그게 식물성 단백질로만 해서 아미노산 스코어를 백을 맞춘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거는 이제 이 뉴트리라이트에서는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식탐 호르몬을 분, 음, 분비하는 것을 억제시켜주는, 예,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 그리고 불필수 아미노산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에 십이 점 오 그램 정도씩 이렇게 두 번 드시면 되는데, 이 단백질도 굉장히 골고루 섭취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뭐 식물성 단백질만 먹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 뭐 동물성 단백질도 이렇게 우리가 먹어줘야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먹는 단백질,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먹는 단백질은 대부분이 동물 단백질이에요. 예, 대부분이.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도쿄에 있는 국립암센터에서 연구 결과에 동물성 단백질로 섭취하는 예, 단백질의 사 퍼센트만 식물성 단백질로 대체를 해도 예, 그렇게 굉장히 많이 뭐 사망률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음, 심혈관 관련 질환도 굉장히 많이 낮아진다. 뭐 삼십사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굉장히 낮아진다고 하는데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식물성 단백질을 꾸준히 좀 먹어줘야 되는데, 이 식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음, 이게 잘 흡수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동물성 단백질, 그러니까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가장 큰 차이가 동물세포의 세포벽과 식물세포의 세포벽이 두께가 달라요. 네. 동물세포의 세포벽은 굉장히 얇다고, 예, 얇고 잘 부서지죠. 예. 그게, 이게 부서지게 되어 있습니다. 동물은. 왜냐하면 우리가 움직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하면 안 되죠. 예. 만약에 세포벽이 딱딱하다 그러면 이렇게 무-, 우리가 살을 만져봤을 때 물렁물렁하지도 않고 탄력이 생길 수가 없기 때문에 움직일 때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런데 식물은 움직이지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식물성 단, 식물은 우리가 먹어보면 이렇게 약간 그, 이렇게 잘, 도, 그 동물, 그러니까 고기를 먹을 때와 야채를 먹을 때의 차이점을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세포벽에 대한 것이 좀 뭐 이렇게 구분이 되실 텐데, 그래서 이 식물성 단백질을 먹을 땐, 예, 세포벽이 잘 깨지지 않아요. 그래서 단백질의 흡수가 잘 안 됩니다. 흡수율이 낮아지는데 그게 이제 이 식물성 단백질이 가지고 있는 문제죠. 그러니까 그건 식물성 단백질 이런 파이토 프로틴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콩을 먹었을 때, 예? 콩을 먹거나 했을 때, 그 아니면 다른 야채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먹었을 때, 뭐 쌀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먹었을 때 흡수되는 게 낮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많이 먹어도, 예, 흡수되는 게 적어, 적다는 그런 의미인 건데, 그래서 이렇게 프로틴 형식으로 이런 그 파우더 형식으로 만들어서 이걸 물에 타서 드셨을 때, 예, 흡수가 잘 높게 높, 흡수율이 높아지고 그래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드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은 정말 음, 뉴트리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원료 작물을 직접 재배해서, 예, 거기서 이제 가공을 해서 이렇게 제품까지 만드는 제품이니까, 예, 안심하시고 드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그 대용량까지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제품군이 좀 늘었거든요. 근데 기존에 판매하던 거는 근데 이 그냥 프로틴만 먹기에는 맛이 너무 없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잘 안 먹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베리 맛도 있고요. 키즈 베리 맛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녹차 맛도, 예, 녹차의 풍미가 그대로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녹차 라떼를 먹는 듯한 느낌의, 예, 녹차 프로틴과 그 다음에 이렇게 베리 맛, 예, 프로틴 이런 것까지 같이 되어 있, 이 제품군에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에게는 조금 더 맛있는, 예, 맛도 좀 가미가 되어 있는 프로틴을 주면 좋고, 어른들은 뭐 아까 뭐 먼저 들어오신 분들은 방송에서 보셨겠지만 뭐 전을 부친다던가 아니면 뭐 콩국수, 뭐 아니면 뭐 된장찌개나 뭐 이런 찌개 같은 거, 그리고 어, 제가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은 이렇게 고기, 돼지고기 같은 걸 드시거나 할 때 쌈장을 드시잖아요. 예, 수육을 드시거나 뭐 할 때 쌈장을 드실 때 이 쌈장에 프로틴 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그러면 이 쌈장의 짠맛도 좀 잡아주고, 예, 쌈장의 짠맛도 좀 잡아주고, 그리고 단백질의 이 좋은 영양분도 흡수하게 되는, 예, 그런 섭취하게 되는, 예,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고 하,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쌈장의 맛이 더 고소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다양한 방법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근 이게 이제 시월 십구일에 출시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출시를 하면서, 예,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두 개, 예, 구백 그램짜리 두 개를 구매하시게 되면, 예, 그러면 그레인, 예, 미니, 이, 이 바디키 쉐이크 그레인 맛이 있는데, 이 그레인 미니 그 다섯 포가 들어있는 거 두 개, 그러니까 열 포를, 예, 선물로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파이토 프로틴뿐만 아니라, 예, 프로틴 대용량 두 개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또 그레인 바디키를 열 포를 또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뭐 이렇게 이 시기에 잘 이 프로모션을 이용하셔서 프로틴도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식사 대용 쉐이크 그레인도, 예, 같이 구매하시면 이 증정품으로 선물을 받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구월 십, 시월 십구일이니까요. 예, 시월 십구일이면 다다음 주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다음 주 목요일이니까, 예, 잘 체크해 놓으셨다가, 예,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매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롭게 이제 재출시되는 건데요. 예, 암웨이킨 매직 믹싱볼이라는 제품인데 총 이렇게 여섯 가지 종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믹싱 볼이 두 개, 그 다음에 매직 볼이 두 개, 매직 트레이가 두 개. 이 트레이는 뚜껑, 접시, 쟁반으로 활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뚜껑으로 쓰셔도, 이런 이 믹싱 볼에 뚜껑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예, 아니면 그 이렇게 그 매직 볼이나 이렇게 이 매직 볼이나 이렇게 이 믹싱 볼의 쟁반으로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접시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매직 볼은 이렇게 타공이 그 채반처럼 구멍이 뚫려 있어서, 어, 물기를 제거하거나 할 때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이런 야채 삶을 때, 예, 야채를 삶거나 국수를 삶을 때 이 퀸, 이 뭐 소스팬에다가 같이 담아서 여기 안에다가 면을 넣는 거죠. 예, 야채를 넣고. 그러면 굳이 이, 이 뜨거운 물을 뭐 시-, 이런 채반에다가 부어서 분, 부을 때 그 물이 튀거나 그러면 위험하잖아요. 예, 그런 위험이 없이 아주 편하게, 예, 요리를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믹싱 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문, 눈금이 있으니까 뭔가 재료들을 넣어서 뭔가를 하실 때 이렇게 여기에 직접 넣어서 하시면 그러면 또, 예, 적당 그 정량으로, 예, 정량의 레시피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매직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쟁반처럼, 예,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음식들 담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관할 때는 이게 뚜껑으로 활용이 돼서, 예, 냄새나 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예, 이렇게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얘가 이 제품들도 전부 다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퀸의 이, 이 인덕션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기 믹싱 볼에다가 뭐를 뭐 야채 같은 걸 넣고 잠깐 데친다거나 하실 때는 이렇게 퀸에서 바로 사용도 가능하다는 거. 예, 그래서 굉장히 다용도로 쓸 수 있거든요. 뭐 여섯 개밖에 되지 않지만 뭐 믹스, 볼로도 쓸 수, 볼과 매직볼, 뭐 매직 트레이 이게 조합을 잘 하시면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셔서 뭐 얘기는 열아홉, 그 주방에 있는 열아홉 가지의 용기를 대체할 수 있는 용기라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여섯 가지 육 종 세트가 그렇게 할 수 있다니까 구매 이 뭐 주방에서 사용하실 때 아직 이런 게 갖춰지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도 제품들이 시중에서 이제 뭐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뭐 다른 타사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 제품들의 가격이 보면 대략 삼십만 원대에 형성이 돼 있어요. 이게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 그러면 개당 뭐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의 값어치가 되어 있어서 삼십만 원 중반대의 가격이 우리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여섯 가지 예, 믹싱볼 육 종 세트는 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됩니다. 예. 그래서 내일부터 출시가 되고요. 예, 그래서 딱 만들어진 한정 수량으로만 판매가 되니까 아직 이게 기, 전에 어, 판매되었을 때 구매해 두신 분들 지금 굉장히 잘 쓰고 계시, 계시는데 뭐 그런 분들 말고 만약에 이게 아직 그때 구매를 못 하셨던 분들, 그때도 한정 수량이어서 굉장히 빠르게 품절이 됐었거든요. 이렇게 구매를 못 하셨던 분들은 어, 이번 기회에 좀 뭐 다시 구매를 하셔서 어, 그래서 사용하시면 편하게 한번 이렇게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크기도 두 가지로 되어 있어서 작은, 작은 용, 작은 팬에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큰 프라이팬 같은 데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예, 큰 소스팬이나 이런 데 냄비 같은 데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음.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로 다 되어 있, 있고, 그래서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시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해봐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내일부터니까, 예, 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시월 십이일부터 진행되는 캠페인이라고 하는데요. 프로모션이라고 하고 캠페인이라고 하는 이유는 어, 이, 이 캠페인은 조금 이제 이 우리 피부의 영양가를 더 공급을 해주는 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뭔가를 해보자 라는 이제 의미로, 예, 캠페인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냐면, 어, 스킨 뉴트리션 라인이 총 세 가지, 네 가지 라인이 있어요. 예, firming 라인이 있고, renewing 라인이 있고, balancing, hydrating 이렇게 총 네 가지 라인이 있는데 그 네 가지 라인 중에서 firming 라인은 영양 크림 부분만 있고요. 예, 영양 크림 딱 한 제품만 있는데 리, reactivation 크림이라는 제품 하나만 있고, 그리고 이제 renewing, renewing은 뭐 클렌저부터 해서 이렇게 있고, hydrating도 그, 그렇고 밸런싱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들은 만약에 한 개를 구매하시면 예, 미니 제품 하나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구매했다고 똑같은 걸 드리는 게 아니라 그건 랜덤하게 드리지만 예, 밸런싱 라인이나 hydrating 라인의 제품을 한 개를 구매하시면 예, 이렇게 미니 제품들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드리는 캠페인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근데 랜덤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똑같이 firming 라인이나 뭐 firming 라인이나 이렇게 그 renewing 라인, 예, 도 한 개를 구매를 하시면 예, 그 미니 제품이 또 하나가 랜덤하게 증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용하실 수 있게끔, 예, 조금 더 가볍게, 그러니까 얘는 용량이 좀 크니까 휴대하기 쉽게 미니 제품을 하나를 더 증정을 해서 예, 우리 스킨 뉴트리션, 그 피부의 영향을 조금 더 잘, 예, 자주 이렇게 편하게 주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캠페인이 진행이 되니까요. 이건 시월 십이일부터 한정 수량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어, 이렇게 한번 이번 기회에 이 제품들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뿐만이 아니라 스킨 뉴트리션 라인이 또 이렇게 이 blooming sleeping 마스크라는 게 있는데요. 예, 이 그러니까 주무시기 전에 마스, 이 얼굴에 팩같이 해놓고 주무시는 거예요. 이거는 씻어내시는 게 아니라 하고 난 다음에 그냥 그대로 주무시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어, 전혀 다른, 예, 전혀 다른 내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이, 이 제품의 이 영상을 보면 되게 재밌는 영상인데요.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쨌거나 이 blooming 슬리, 이 슬리핑 마스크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예, 미니가 또 하나를 증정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은 본품이나 리필을 구매하시게 되면 예, 클렌징 워터 미니를 또 하나를 더 증정해드리는 이런 캠페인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 시월 십이일부터 하나 사면 하나 주는 거니까 어, 굉장히 혜택이 많은 거죠. 예전에는 이렇게 뭐 세트를 사야 뭐 세 개를 준다던가 이런 식이었는데 이번에 그렇지 않고 어떤 거든 한 개를 구매하면 예, 한 개를 받으시는 거니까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기회, 이런 뭐 프로모션, 캠페인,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혜택이 있을 때 어, 암웨이 제품을 한번 이렇게 사-, 이, 사용해서 경험을 해보시는 건 굉장히 이득이 크거든요. 예, 굉장히 큰 이득으로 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이것도 딱 그래서 각각의 그 각각의 이제 그 라인, 라인에 맞게끔 미니 제품들을 증정해 드리니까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이 <clears throat> 또 그 시월 구일이어서 쉬는 날이잖아요. 근데 예, 저는 쉬지 않고 저희 이 방송은 계속 진행될 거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뵐 건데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하고 이 스킨 뉴트리션 라인이 그러면 어떻게, 음, 이 제품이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 다음 주 목요일 날 시작을 하니까 예, 그 전에 구일하고 십일일 날 제가 이 스킨 뉴트리션에 보면 제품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들에 대해서 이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이 뭔지, 예, 얼마나 어떤 특징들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은 다음 주에 우리가 제가 한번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